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정훈스쿨의 박정훈입니다. 자, 질문을 주셨습니다. 사회복지조사론에서 질문을 주셨는데 도대체 내생변수가 뭡니까? <laughs> 라고 하는 질문을 주셨어요. 자, 내생변수 시험에 지금까지 기출 한 번 됐습니다. 언제 기출됐는지 한번 볼까요? 보시면 자, 18회 때 시험에 이게 기출이 됐는데 한번 문제 볼게요. 가정폭력이 피해 여성의 우울증에 미치는 영향은 여성이 맺고 있는 사회적 네트워크의 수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이 연구에서 존재하지 않는 변수를 물었습니다. 그렇죠. 그 응답의 범주를 봤더니 독립변수 뭔 줄 알고 매개변수도 뭔 줄 들어봤습니다. 뭐 종속변수, 독립변수를 알면 당연히 알 것이고, 자, 조절변수도 시험에 여러 번 등장했는데 응답 범주 다섯 번째 내생변수가 있었었어요. 자, 그게 실제로 18회 시험 때 이 <laughs> 문제가 많이 틀렸습니다. 다 뭘로 답을 했느냐? 5번에다가 답을 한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거. 자, 이 생소한 용어인 내생변수에 관한 얘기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내생변수라는 게 일단 외생변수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외생변수. 그러니까 외생변수는 말 그대로 바깥에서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바깥에서 생겨났을까? 어디 안이 있으면은 안에 대한 바깥이 있겠죠. 그죠? 그 밖이 무엇일까? 자, 이런 거예요. 우리가 실험 설계를 하잖아요. 실험 설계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라 그랬죠? 인과관계 정도, 즉 내적 타당도가 높은 연구가 실험 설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인과관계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행을 하는 것이 실험 설계 또는 실험 연구라고 공부를 했었었죠. 자, 실험 연구에서는 뭘 하냐면, 자, 어떤 독립변수를 주고 이 독립변수에 대한 결과물로서 종속변수가 나올 것이라고 하는 가설을 수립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가설을 입증하려고 합니다. 이 독립변수가 원인이 되는 것이고 이 종속변수가 이제 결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일반적으로 이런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를 연구자가 설정을 딱 해놓으면 얘를 뭐라고? 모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형. 뭐라고? 모형. 자, 우린 이 모형을 입증하고 싶어요. 이 독립변수가 진짜 이 종속변수를 발생시키는데 원인이 되어졌는가? 그렇죠. 즉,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이 독립변수가 원인으로서의 작동을 했는가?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걸 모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사론 시간에, 사회복지 조사론 시간에 이미 공부하셨지만 이 조사의 결과는 뭐라 그랬죠? 확률적 속성을 띠고 있다 그랬어요. 확률적. 다시 뭐요? 확률적 속성. 사회복지 조사는요, 확률적 속성을 띠고 있습니다. 확률적 속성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그렇죠. 이건 무슨 소리냐면요, 어떤 독립변수가 작용을 해서 종속변수를 만들어낸 것까지는 좋은데 그 종속변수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이 독립변수가 완전 100%의 기능과 역할을 했는가? 그렇죠. 예. 자, 예를 들어 50%만 기능했다, 60%만 기능했다, 70%만 기능했다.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을 제공했더니 할머니 우울증이 쓱 하고 좋아졌어요. 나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을 제공하면 할머니들의 우울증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내가 가설을 세웠거든요, 연구자가. 그렇죠. 예. 그러면 자, 이 할머니의 우울증이 진짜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 좋아진 우울증을 좋게 만든 게 100% 치료 레크레이션 때문에 그런 것인가? 그렇죠. 예. 이 100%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 우울증이 좋아진 원인이 100% 할머니의, 그러니까 치료 레크레이션 때문에 할머니 우울증이 좋아진 것이다. 즉 100% 우울증 개선의 역할을 했다라고 했었을 때 이 둘 사이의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를 우리가 완전관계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관계? 완전관계. 자, 그런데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이 할머니 우울증 개선에 전혀 도움을 주지 못했었어요. 그걸 영의 관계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확률적 속성을 띠고 있다는 것은 요 중간쯤에 있다는 거야. 중간쯤에. 예를 들자면 70% 영향을 줘서 할머니, 그러니까 치료 레크레이션이 우울증 개선에 70% 영향을 주고 나머지 30%는 다른 것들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뭐 예를 들자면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 이외에도 뭐 가족들이 할머니한테 잘해줬다. 그렇죠? 부양하는 가족들이 할머니에게 베푼 그 부양의 정도가 이 할머니의 우울증 감소에 영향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게 20% 영향 줬고, 또 나머지 10%는 할머니가 밖에 나가서 친구 할머니들랑 만나서 재밌게 수다도 떨고 재밌는 삶을 사시는 것이 우울증 개선에 영향을 줄 수도 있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모형이라고 하는 데에서 이 독립변수는 얘한테 100% 영향을 주는 게 아니더라 이거예요. 아니더라.
자, 그때 이 우울증 개선이라고 하는 이 결과에 영향을 주는 다른 원인들, 즉 모형 바깥에 있는 원인들, 그것을 외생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즉 여기서 얘기한다면 지금 말씀드렸던 할머니가 친구들 만난 것이나 또는 부양 가족들이 이 할머니한테 잘해준 것들, 이런 것들이 일종의 외생변수 역할을 한 것이지요. 이해가 되시나요? 세상에 완전관계는 있다 없다 그런 건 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때 잘 봅시다. 그때 이 외생 변수에 의해서 발생되어진 이 결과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그걸 내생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모형 안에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라고 하는 이 모형 안에서 만들어졌다. 그래서 그걸 내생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안내자 써가지고. 그렇죠? 안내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 안내자를 써서 안에서 만들어졌다. 그 내생변수라고 해요. 다시 정리하자면 외생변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결과물이 뭐가 되는 거야? 내생변수가 되는 거예요. 이 문제를 볼게요. 가정폭력이 피해 여성의 우울증에 미치는 영향이래요. 그러면 자 볼게요. 가정폭력이라는 것이 독립변수가 된다는 건 금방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성의 우울증이 종속변수가 된다는 거는 또 금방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성이 맺고 있는 사회적 네트워크 수준, 자, 사회적 네트워크 수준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의해서, 그러면 그건 조절변수라는 얘기 공부했었었죠. 걔는 조절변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적 네트워크 수준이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이 연구에서 존재하지 않는 변수. 여기는요, 이 우울증이라고 하는 이 종속 변수 발생에 있어서 다양한 가정폭력 이외에도 우울증을 발생시킨 다양한 요인들이 있다고. 그렇죠? 그걸 100% 통제해서 가정폭력이 100% 원인이 되고 여성의 우울증이 그 폭력에 의한 100% 결과가 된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야. 더 쉽게 얘기한다면 무조건 외생변수는 발생하는 거예요. 무조건. 어떤 설계든지 간에 어떤 설계 유형이든지 간에 무조건 외생변수는 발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외생변수에 의해서 우울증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즉 우울증은 뭐가 되는 거야? 내생변수가 되는 거야. 어떤 책을 봤더니 무슨 종속변수가 내생변수다 이런 얘기들 하셔서 저한테 질문을 주셨어요. 종속변수하고 내생변수는 같은 말입니까? 아니, 그렇진 않아요. 독립변수에 대해서 종속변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죠. 외생변수에 대해서 발생한 결과를 우리는 내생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모든 실험 설계는 기본적으로 모든 이런 인과관계를 밝히는 연구에서는 무조건 다 뭐가 생긴다. 외생 변수가 생겨서 확률적으로 영향을 주고 그 확률적으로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그 결과물을 우린 뭐라고 한다? 그것을 내생 변수라고 하더라. 자, 정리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여기선 정답이 매개 변수죠. 매개 변수는 어떻게 생긴 거라 그랬어? 독립변수 있고 종속변수 있으면 요 중간에 이렇게 쏙 껴서 독립변수의 결과, 즉 종속변수 역할을 하고 종속변수의 원인, 즉 종속변수에 있어서 독립변수 역할을 하는 것이 매개변수라 그랬죠. 여긴 매개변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다시 정리하자면 가정폭력을 독립변수로 봤었을 때 여성의 우울증이 종속변수가 되는 것이고, 기타 여러 가지 외생 변수들이 나타나서 어떻게 여성의 우울증에 또 영향을 줬겠죠. 그래서 그때는 얘가 또 내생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성의 맺고 있는 사회적 네트워크는 조절 변수가 되는 것이죠. 자, 확률적 속성을 갖고 있다는 개념까지 정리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이거 나오면 풀 수 있겠죠? 예, 무조건 인과관계에서는 내생변수, 외생변수, 내생변수 무조건 발생하는 거예요. 정리됐죠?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 또 우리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